면접관님의 마음을 훔칠 수 있는 1분 자기소개 혹시 궁금하시지 않으세요? 안녕하십니까? GetJob 컨설팅의 박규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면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1분 자기소개를 통해 면접관님의 마음을 어떻게 훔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것처럼 1분 자기소개는 여러분들에 대한 이미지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첫걸음이죠. 그래서 많은 학생들께서 이 1분 자기소개를 작성하는데 많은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또 공도 많이 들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면접관으로 활동을 해보면요, 이런 지원자들의 1분 자기소개가 너무 재미없어요. 너무 지루하고요. 도대체 저런 1분 자기소개를 왜 할까, 이런 생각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1분 자기소개가 정말 잘 되면요, 면접 분위기가 확 바뀝니다. 면접관님들께서 여러분들을 굉장히 아주 호의적인 그런 시선으로 바라보시고 또 답변하기 좋은 질문들을 던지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1분 자기소개가 잘 이루어지면요, 내가 원하던 질문의 방향으로 면접을 끌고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1분 자기소개가 중요하고요. 1분 자기소개를 하시면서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는 여러분들의 어떤 강점이나 역량을 자랑하시려고 하시는 겁니다. 이게 물론 어느 정도 자신의 강점이나 역량을 면접관님께 말씀드리는 것도 물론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게 너무 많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면접관님은 하루 종일 지원자들로부터 프로포즈를 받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제 처음 입장하자마자 저의 오늘 강점 두 가지를 꼭 면접관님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첫째, 책임감입니다. 두 번째, 분석 역량입니다. 이런 유형의 1분 자기소개가 거의 한 8, 90% 정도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면접관님의 입장에서는 이런 것들이 쉽게 피부로 와닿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더 최악은 뭐냐면 그런 강점이나 역량을 이야기하고 나름대로 이제 어떤 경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어디에서 했다. 그래서 심지어는 한 1분 정도 경험만 계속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면접관님께서는 마음이 바쁜데 빨리 평가하고 빨리 집에 가고 싶은데 지원자들이 그렇게 두 가지 강점 이야기하면서 막 경험만 계속 나열하면 한 1분 30초, 2분 가까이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럼 이제 면접관님 굉장히 피곤해집니다. 결코 좋은 평가를 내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면접관님의 마음을 훔칠 수 있는 1분 자기소개가 어떻게 구성돼야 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게요. 자, 우선 크게 3개 1분 자기소개를 좀 준비했고요. 가장 먼저 첫 번째입니다. 한국철도공사의 수송직에 지원했던 학생 1분 자기소개고요. 먼저 인사부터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안녕하십니까, 수송직 지원자 145번입니다 라고 인사를 했습니다. 이 인사는 이제 공통적으로 하셔야 되는 부분이죠. 그런데 이런 인사를 먼저 하기 전에 어떤 나의 어떤 다짐이나 각오 이런 걸로 해서 약간 좀 뭐랄까 참신하게 약간 특이하게도 할 수 있습니다. 항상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수송직 지원자 145번입니다. 이런 형식으로 바꾸셔도 좀 매력적으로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건 이제 좀 튀는 방식이어서 여러분들 이미지하고도 잘 맞아야 돼요. 자, 먼저 인사부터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의 생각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나의 생각을 이야기한다는 건 면접관님께 내가 어떤 사람이다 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어떤 생각, 내가 지원했던 회사에 관련된 생각, 또는 그 회사를 둘러싼 어떤 환경에 대한 생각, 또는 그 회사가 하고 있는 사업에 대한 나의 생각, 또 내가 앞으로 담당해야 될 직무에 대한 나의 생각, 이런 생각들을 이야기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거기에서 어떻게 할 것인지, 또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또는 뭐 지원 동기를 이야기하셔도 되고요. 자, 철도는 하루도 쉬지 않습니다. 철도는 우리 대한민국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공사에서 철도처럼 끊임없이 달리는 열정을 통해 선배님들의 마음을 움직이겠습니다. 나의 어떤 각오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늘 열심히 하려고 하는 나의 생각을 전달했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구체적으로 입사해서 어떻게 일을 할 것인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수송직 업무가 어렵고 힘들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럴수록 선배님들을 더 믿고 의지하며 열심히 뛰겠습니다. 이렇게 더우신 날 선배님들의 안전장구 그리고 시원한 아이스커피를 챙기며 업무를 배워 나가겠습니다. 제가 선택한 길인 만큼 더 밝고 힘차게 일하겠습니다. 그래서 선배님들께서 참 열심히 일한다 칭찬하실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내가 어떻게 일을 할 것인지 그런 구체적인 모습이 면접관님께 떠오를 수 있도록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제 선배님들이라는 단어, 이런 표현들을 많이 쓰는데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조직에 잘 적응하고 또 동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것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1분 자기소개할 때 선배님이라고 하는 표현을 좀 많이 쓰면 좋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마무리죠.
이런 마지막 마무리는요, 내가 면접관님께 전달하고 싶어하는 이미지를 딱 고정시켜 놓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면접 많이 떨리지만 항상 열심히 노력하는 제 모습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지은 거예요. 자, 어떤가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셨던 1분 자기소개랑 많이 다르죠? 그렇습니다. 제가 학생들에게 많이 권해주는 1분 자기소개의 유형이고요. 물론 이게 이렇게 하면 합격이야 뭐 이렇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1분 자기소개가 그 지원자의 이미지하고 가장 잘 어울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끔 1분 자기소개만 좀 봐달라고 하는 학생들이 종종 있는데 좀 어려워하곤 하는데 왜 그러냐면 같이 이제 어떤 면접 질문과 답변하는 연습을 좀 하다 보면 이 학생에게 좀 잘 보여질 수 있는 이미지, 그러니까 이 학생에게 잘 어울리는 이미지, 또 면접관님께서 좋아하실 만한 이미지, 이것이 떠올라야 거기에 맞춰서 1분 자기소개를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나의 어떤 모습에 가장 잘 어울리는 이미지가 무엇인지, 그리고 면접관님께 내가 보여주고 싶은 이미지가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그 이미지 하나만을 공략하기 위해서 1분 자기소개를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두 번째 한국전력공사를 지원했던 학생의 1분 자기소개입니다. 먼저 인사 똑같죠? 안녕하십니까? ICT 지원자 145번입니다. 라고 이야기했고요. 그 다음에 이 학생은 이런 ICT 분야에 대한 나의 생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전력 환경 역시 그렇습니다. 우리 한국전력공사에서 ICT 분야가 중요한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하는 나의 생각을 이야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학생은 난 끈기 있는 지원자다 라고 하는 부분을 전달하고 싶어 했습니다. 저는 우리 한국전력공사 ICT 분야에서 가장 끈기 있는 직원이 되겠습니다. 처음에는 어렵고 힘든 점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선배님들을 믿고 의지하며 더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선배님들께 혼나가며 저의 역량을 키워 나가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전력공사가 또 ICT 분야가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는데 기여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어떤 나의 다짐을 이야기했고요. 이 학생은 좀 특이하게 면접에서 이제 좀 떨어졌던 경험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야기하기를 부끄럽지만 이번이 네 번째 도전입니다. 그래서 더 떨리고 긴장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용기 내서 제가 그동안 얼마나 열심히 노력해 왔는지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면접관님들께 좋은 인상을 남겨주고 또 내가 원하는 방향 쪽으로 ICT 분야에 대한 어떤 나의 생각을 물어보실 수 있게끔 어떤 힌트를 준 경우죠. 자, 그 다음 세 번째는요. 국민건강보험공단 건강직에 지원했던 학생의 1분 자기소개서인데요. 네, 안녕하십니까. 건강직 145번 지원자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떤 경험을 이야기하고 있네요. 저는 그동안 병원에서 만성질환자분들을 간호하고 또 주간보호센터에서 고령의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교육을 진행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런 경험을 통해 저는 그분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따뜻한 마음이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따뜻한 마음이 있어야만 그분들에게 다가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는 나의 생각을 이야기했어요. 그러면 이제 면접관님은 이런 1분 자기소개를 듣고 나서 따뜻한 마음을 가장 잘 보여줄 수 있었던 사례나 경험이 뭐가 있느냐, 이런 질문하기 굉장히 쉽겠죠. 그리고 또 아까 이제 만성질환자 이런 이야기도 했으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키워드가 돼서 꼬리 질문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마무리에서 다짐을 짧게 이야기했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가끔 1분 자기소개를 다 안 시키고 30초 정도 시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짧은 버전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우리 공단에서도 이런 따뜻한 마음을 잊지 않고 만성질환자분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다시 건강을 찾으실 수 있도록 필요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간결하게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면접관님의 마음을 훔칠 수 있는 1분 자기소개 샘플 3가지 정도를 좀 보여드리면서 1분 자기소개 방향이 어떻게 돼야 되는지를 좀 말씀드렸고요. 여기 이 세 가지 1분 자기소개의 공통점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어떤 강점, 역량 이런 것을 가지고 자랑하지 않죠. 그저 나의 생각, 그리고 앞서서 입사해서 어떻게 일을 할 것인지 나의 계획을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고 있고요. 마지막에 내가 전달하고 싶어하는 이미지, 따뜻한 마음, 끈기, 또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 이것을 확실히 고정시켜 놓고 나온다는 겁니다. 1분 자기소개도 역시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신의 어떤 강점, 역량을 자랑하는 건 너무 진부하다. 면접관님들께 좋은 인상을 남겨주기 어렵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방향으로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더 많은 1분 자기소개 샘플이 필요하시면 제가 전자책으로 출판했던 박규현의 공기업 NCS 면접을 보시면 1분 자기소개 샘플들이 좀 더 있으니까 그것도 좀 참고해 보시고요.
오늘 강의 내용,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들이 좀 제게 물어보고 싶은 것들 질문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를 통해 여러분들만의 멋진 1분 자기소개 완성하셔서 꼭 면접에서 좋은 결과 만들어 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